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 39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38장에 이어서 이스라엘을 침략해온 마곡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곡의 왕 곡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누구를 의미하는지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왜냐하면 마곡이라는 나라가 역사 속에서 등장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 모든 세력의 총칭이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에요. 4절과 5절입니다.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네가 빈들에 엎드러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곡의 연합군이 이스라엘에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그들이 쳐서 이스라엘을 공격하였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시겠다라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쳐들어와서 그들을 점령하는 것 같지만 그 연합군은 모두 이스라엘의 산에서 그리고 빈들에서 엎드러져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시신들은 새와 들짐승의 먹잇감이 되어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을 선언하시는 거죠. 좀 새벽부터 그 모습을 상상하면 조금 그렇긴 한데요. 그렇지만 그렇게 될 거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잘못 건드리면 너희가 이렇게 비참하게 망하게 될 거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마곡의 본토를 치세요. 자, 6절 함께 봅니다. 시작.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마곡이라는 나라와 또 그 백성들이 살고 있는 섬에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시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마곡의 군대뿐만 아니라 그 땅까지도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초토화를 시키시겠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만왕의 왕이심을, 하나님만이 온 인류의 주인이 되심을 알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곡을 위해서 매장지를 예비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요. 11절에서 13절입니다. 자, 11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일컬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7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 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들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곡의 연합군 시신을 매장하기 위해서 바다 건너편, 바다 동쪽, 아마도 갈릴리 바다와 사해 바다가 수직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건너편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 건너편에 매장지를 준비하는데요. 그들을 매장하는 데만 무려 7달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긴 시간이지요. 7달이 걸렸다라는 것은 이 완전수 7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완전히 그들을 괴멸시키고 그들을 확실하게 묻어버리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몬곡의 골짜기라 일컬으시겠다라는 것은 곡의 무리를 의미합니다. 곡의 무리, 곡을 따르는 사람들을 다 이곳에 묻어버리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마곡 땅에 곡연합군을 이렇게 징벌하시는가? 자, 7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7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아멘. 내 거룩한 이름, 내 거룩한 이름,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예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시키셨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유린하고 공격하고 아프게 한 그 이방 백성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겠다라는 겁니다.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직전에 골리앗이 험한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고 모멸감을 줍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은, 이스라엘을 폄훼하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폄훼하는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무시하고 정죄하고 폄훼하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폄훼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만히 두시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할 때에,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 공격하고 그들을 아프게 할 때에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가 잘못을 하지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교회를 정죄하고 폄훼하고 함부로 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것을 가만히 두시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을 앞뒤 전후좌우 생각 없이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버리면 그들이 또 분노하겠지요. 하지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교회를 멸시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이 알아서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물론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고 세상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너무 흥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를 공격하는 세상의 모든 공격들을 하나님이 알아서 멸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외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곡의 연합군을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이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23절 24절이에요. 23절입니다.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었다라는 표현을 지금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23절에서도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었고 24절에서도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보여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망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아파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는데 하나님이 고개를 돌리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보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를 보지 않겠다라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불순종하고 자기가 주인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외면하시면 보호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켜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합니다. 포로가 되어서 비참하게 끌려갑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는 그 모습은 우리에게는 징계와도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은 징계지요. 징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지 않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할 때 우리는 복을 받고 이 땅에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외면하시지 않으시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얼굴을 다시 이스라엘을 향해 비춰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25절 같이 봅니다. 25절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아멘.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정착해서 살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간에 독특한 단어가 있죠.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오늘 본문의 주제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약속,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거룩하신 하나님의 일하심, 이것을 다시 드러내시겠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간 중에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 연단의 과정을 잘 마쳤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그 연단의 기간 동안 물론 힘들지요. 포로로 끌려가고 백성들이 노예처럼 살아가고 이방 땅에서 사는 것이 힘듭니다. 하지만 그 기간을 통해서 주시는 우리에게 복이 있어요. 자, 26절 봅니다. 26절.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와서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그때에, 아, 우리가 그때 정말 하나님께 죄를 지었구나, 정말 부끄럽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뉘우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부끄러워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보통 아우 저 사람은 너무 부끄러워해 그렇게 하면서 놀리기도 하는데요. 특히 죄를 지었을 때, 자기가 잘못했을 때 부끄러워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뻔뻔스러운 게 문제죠. 뻔뻔스러운 거예요. 와, 저렇게 잘못을 하고도 어떻게 너는 그렇게 뻔뻔스러울 수 있니? 라고 하나님이 반응하시면 그게 문제가 됩니다. 오늘의 시대는요, 뻔뻔스러운 시대예요. 뻔뻔스러운 시대. 자기가 낳은 아이를 유기하고 죽이면서도 너무나도 당당한, 어린이집에서는 남의 집 아이, 귀한 남의 집 아이를 함부로 학대하면서도, 남의 재산에 피해를 주면서도, 다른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도 너무나도 뻔뻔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을 정죄하고 교회를 정죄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는 거죠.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는 겁니다. 자, 27절. 자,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말씀을 다시 반복합니다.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지라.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각 나라에서 모으신다라는 거예요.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셔서 가나안 본토에 다시 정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보여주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나타나기도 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으로 옷 입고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는 거죠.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나오신 이 귀한 시간, 이 사명을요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하나님과의 만남이 기쁘고 즐겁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의 옷을 입는 거예요. 교만해졌던 사람이 겸손해지고 죄악의 길로 갔던 사람이 돌이켜서 선으로 나아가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으로 옷을 입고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심으로 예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님께서 완전한 회복을 말씀하세요. 28절, 29절 우리 같이 봅니다. 28절, 29절 시작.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않겠다. 외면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이 이스라엘 백성을 비추시고 한 사람도 이방 땅에 남기지 않고 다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주인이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이심을 드러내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챙기시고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그 마음과 삶과 모든 여정을 다 아시고 모든 아픔 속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속상할 때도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 억울할 때도 다 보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귀한 눈물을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쏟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 크신 손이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옷 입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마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미얀마 땅에 닥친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도 사랑하시오니 저들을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저들을 향해 비춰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해서 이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위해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비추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얼굴을 우리에 비춰주시고 우리를 외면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눈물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 다가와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거룩한 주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다스려 주시기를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주님의 영을 우리에게 쏟아주시고 거룩한 주의 영을 부어주셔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으로 옷 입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께서 온전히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땅의 목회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목회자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목회자들이 아버지여 바르게 사역하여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바르고 겸손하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미얀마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여 미얀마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미얀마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미얀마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긍휼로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이 거룩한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으로 옷 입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하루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지역이 변화되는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믿음의 가정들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그 가정 가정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목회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어려운 때 흔들림 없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지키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귀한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받는 저 미얀마 땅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루속히 하나님의 샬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조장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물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 가운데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 세계 열방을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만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